임강현 국세청장 내정자가 국세청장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 세무조사의 방향과 강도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임강현 내정자는 과거 국세청의 중부청, 서울청, 본청, 조사국장 등 여러 중요한 자리를 역임했고요. 과거 이력 자체만으로도 강력한 자금 추적과 세무조사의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임강현 내정자는 코로나19 시기에 마스크 매점 매석 조사를 주도하면서 차명계좌, 이중장부, 현금거래 등 숨겨진 자금의 흐름을 철저히 추적했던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등 관련인의 재산 형성까지도 조사하고 탈루자금 흐름을 역추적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한 바도 있었죠. 이러한 강력한 조사 방식은 국세청장으로 취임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탈세 및 부당한 경비 처리에 대한 철저한 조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함께 디지털 세정을 강조한 강민수 국세청장의 시스템을 바탕으로 임강현 내정자가 AI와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세무조사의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디지털화된 시스템을 통해서 국세청은 탈세 의심 사례를 더욱 정교하게 분석하고 추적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이는 기업들이 기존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세무조사 리스크에 노출될 수밖에 없음을 의미합니다.